지금은 이제 피고인, 심지어 이게 실형받은 피고인까지 다 이게 나오니까 원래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거는 형사법에서 확정될 때까지 이제 그 피고인이 무죄로 추정되면 입증 책임이 검사가 진다. 이게 무죄 추정이에요. 이번에 이제 그 송철호 울산시장 건으로요. 아마 1심에서도 한 3년 8개월인가 엄청나게 오래 걸렸을 거예요. 근데 지금 항소심 중이거든요. 근데 또 이번에도 항소심 대법원까지 또 한 3, 4년 하면 이게 뭡니까? 거의 8년을 재판 이게 피고인이 배지를 달고 있는 이게 아주 좀 잘못됐고요. 아무 때나 이게 무죄 추정 원칙을 갖다 붙이는데 이건 무죄 추정 원칙하고 이제 그 정치적 책임은 틀린 거예요.
예.
틀린 거예요.
예.
틀리다. 셈이나 사실 따위가 그르게 되거나 어긋나다. 다르다. 비교가 되는 두 대상이 서로 같지 아니하다. 무죄 추정 원칙과 정치적 책임은 다른 거예요.